오케이.
자, 이제 그러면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신규 유저 7일 출석 이벤트가 있다.
옵션이 생기나 보네.
오, 멋져. 이분은 누구야? 오, 뭐 진짜 받을 거가 너무 많아서.
아, 여기 특이한 게 되게 많네.
캐릭터! 됐다. 야야야, 나, 야야야야야야야, 멈춰, 멈춰. 나 다 됐어, 나 됐어, 나 다 됐어.
아, 떴어요?
뭐 또 떴어.
30회 소환!
제발!
Go!
이쁜 동생들아! 우와!
아, 미치겠네.
The one. This is my wife. She is my wife.
A few moments later.
Raid 점수 내기해서 내기빵 하나 하실래요?
내기바가 뭐야?
하나, 시작!
Go!
오케이.
가자! 가자! 할 수 있어!
야, 뭐해! 내가 진다고?
데몬스쿼드 키우기.